셋.
안녕하세요.
한비가!
판타지 보이긴 해.
판타지 보이잖아. 어떻게 마지막 찐막으로 해?
아,
<laughs>
야, 내가 그냥 성민이만 잘하면 돼.
아니, 얘가 틀렸어.
누가? 민서는 괜찮아. 그치? 너는 괜찮아. 근데 너는 안 돼. 봐볼까? 할 거야, 그래도?
아니, 마지막.
인사해야 인사 되게 중요하니까.
자, 인사해주세요. 둘, 셋.
안녕하세요.
아, 드디어 많았어, 드디어 많았어.
와!
오늘 뭐 했죠, 여러분?
아, 오늘 사진 찍고, 밥 먹고,
네. 영상도 찍고, 떡볶이 먹고.
많은 걸 했지, 뭐.
너 너무 많이 먹더라, 근데. 아니.
아니, 많이 먹어. 둘이 싸웠어, 이거.
너무 싸웠네.
많이 아파.
많이 아파게 보여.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
네. 아무튼 그래서 저희가 왜 이렇게 모였냐면은 저희가 이제 더블원으로 이제 컴백을 곧 남겨두고 있는데 아, 더블원 데뷔죠.
데뷔 아니에요?
그렇죠. 더블원 첫 데뷔 저희가 모여서 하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랑 처음으로 인사드릴 겸 저희의 뭐 여러 가지 얘기도 할 겸 해서 라이브를 켜봤습니다.
여러 가지 얘기 뭐 어떤 거예요?
하셔야죠.
아, 문제 씨가 해야죠. 네, 아, 우리 저기, 성민 씨.
네.
오늘 뭐, 이렇게 우리 재밌게 촬영했잖아요?
네.
뭐가 제일 기억에 남아요?
아, 오늘 이제 저희가 다 한 명씩 또 촬영을 하고 마지막에 다 같이 11명이서 촬영을 했잖아요. 근데 저희가 이렇게 많은 인원으로 촬영한 게 너무 오랜만이라서 <laughs> 되게 재밌었던 것 같고, 또 이제 형들이랑 저는 이제 또 원래 막내가 아니었는데 또 막내가 돼가지고 형들이 많이 생겨서 좋습니다.
아, 그래요?
네.
어떤 형이 제일 마음에 안 들어요?
당신.
딱 정해져 있어.
아,
너요.
저 한빈이 형이요.
너 아까 성민이 떡볶이까지 뺏어
안 먹었어. 사회생활 잘해. 아주 마음에 들어. 오케이. 진행하면
너 나랑 오랜만이다.
여러분, 민재는 오늘 또 뭐가 재밌으셨나요?
아, 저는 이제 진짜 쉬는 시간에 붕어빵이 짜증나고 나타났는데 붕어빵 먹은 게 가장 인상 깊었어요.
아, 이거 나 얘기할 거 있어. 얘기할 거 있어.
이거 계속 누가 리필해?
아니, 저희
붕어빵이 자꾸 나타나는데.
아니, 비씨가 붕어빵을 먹으려고 이렇게 하나를 집어가는 거예요. 하나를 집으면서 한 입을 먹고 바로 눈앞에 오징어 땅콩이 있는지 오징어 땅콩을 바로 또 먹고 붕어빵을 먹고 이렇게 하더라고.
딱 지나가는데 붕어빵이랑 눈 마주쳐서 한 개 먹어주고 바로 딱 뒤에 돌았는데 오징어 땅콩이랑 눈 마주쳐가지고 하나
아, 그거 많이 먹더라고, 제가.
맛있었으면은 먹어야 돼.
아니 근데 붕어빵이 내 기억으로 총 3봉지가 들어왔는데 내가 3개 다 마무리를 장식했는데 너무
사실 지금 뭐 팬분들의 댓글창이 안 보여서 반응이 어떤지 모르겠는데 저희 어때요 여러분? 갑자기 나타나가지고
아니
이거 무슨 계정이에요? 포켓돌 계정? 댓글창 하나 보면 저희가
이거 화보계 할 수 있으니까. 이게 비.
아, 두 개 다 낀 거예요?
뭐야?
그거 켜져 있는
두 개 다 켜져 있 진짜?
아니 뭐야, 켜져 있는 거였어? 야, 댓글창 있는 댓글창인 줄 알았는데 이거 방송 중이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비의 계정이에요, 이거.
저기가
화보 계정 민서 갖고 와.
아, 저거는 저희.
아, 가라고. 가지고 가라고.
이제
김치 내도 돼. 야, 나는
오케이, Shine the way, 안녕하세요. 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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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반지 여러분, 많이 놀라셨죠? 저도 많이 놀랐습니다.
저희도 놀랐어요.
<laughs>
동시 출연이다.
대박이다.
스태프분들
야, 저쪽도 한번 인사드려.
이쪽도 자, 놀랐을 반지를 위해서 한번 인사드려.
안녕하세요. 자, 이게
이거 판타지 보이즈.
얼굴에 물 발랐어.
새로운 멤버들이 많아졌습니다. 새로운 멤버가 많아졌어요, 진짜.
왜 우리 계정도 좀 뿌였네.
닦아볼까요?
자,
안녕하세요.
아, 뭐, 아니, 괜찮아졌어, 아까보다.
뭐야.
안녕하세요. 그리운 스타라이트 보이즈 친구들입니다.
안녕하세요. 스타라이트 보이즈 참가자.
저는 안 맞았는데요?
형수도 스타라이트
네, 나는 그러니까 다 상처 했는데 나는 촬영하고 와서 알았어.
히카리, 링치, 유준입니다.
<laughs> 즉석으로.
네?
지금 판타지 보이즈 멤버 됐어요.
맞아요. 판타지 보이즈예요.
그러면 우리 똑같이 해야 돼. Shine the Way.
너는 많이 아파 보인다.
안녕하세요.
이거요.
이거야? 판타지 보이즈인가?
Shine the way.
아, Shine 어디?
Shine the way.
Shine the way. 안녕하세요. 판타지 보이즈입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한빈이랑 저희 좀 싸웠어요.
누가 이겼어? 오늘 뭔가 여보 한빈 저 때렸어. 나 때렸지.
그래, 내가 봤어.
너무 아파.
근데 형 약간 예쁘게 때렸다.
긁었어.
나도 할래.
그래 한빈 제가 아파 계속 내 때리고 있어. 아파. 여기도 때렸어. 여기도 아파. 아파게 보여.
많이
여기도 아파게 보여.
이건 자다가 긁었대요.
여기도 아파게 보여.
어디서 놀고 온 거냐고요? 안 놀았어요, 반디들.
여기도 아파게 보여. 우리 어디서 놀고 있어요?
반디분들 안녕하세요.
준서예요.
준서예요.
아니, 반디
이 친구인데 누가 제일 나이 많아 보여요?
반디 준서지.
야, 이거는 근데 이미 프로젝트 세븐 참가자들에서 몰표가 나왔어, 한빈이로.
그건
이미 끝난 주제야. 내가 제일 어려워.
원래
Love Me or Let Me 때랑 똑같이 다쳤네. 맞습니다. 그게 이제 원하셨던 거라서 그렇게 했습니다.
자, 일단은 다시 줌아웃을 할까요? 여러분, 안녕. 여러분, 잠시만요.
그럴 거면 그냥 다 막내해.
아니, 그래서 여러분, 이게 저희 더블원의 최초 공개하는 이 더블원 저희 팀 이름의 최초 설명을 하자면, 이 더블원의 one이 알파벳 O가 아니라 제로예요. 그래서 숫자 더블 제로인데, 이 더블 제로가 이제 처음부터 시작하는 무한하게 시작된다.
무한 확장인 건가요?
네, 그쵸. 저희의 이 무한한 걸 이제 보여드리겠다라는 의미가 있고, 또 그거의 one은 저희가 또 팀이잖아요. 그래서 하나가 됐다는 의미에서 이제 저희가 새롭게 시작되는 저희의 무한한 가능성을 보여주는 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처음 설명하는 팀이어가지고 저도 굉장히 헷갈려가지고 되게 어버버 했는데 네, 이 뜻이 맞습니다.
많이 어버버.
네, 여러분들. 그러니까 더블원은 이런 뜻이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알겠습니다.
네.
좋네요.
마무리 인사 할까요? 아닌가요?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곡을 얘기해야 되는 거야?
얘기해 주시죠, 민서 씨.
곡 소개, 곡은요. 기다려봐요. 죄송해요. 저희가 지금 아직 처음이라 가지고.
야, 아까 그거 보고 얘기하면 무조건 했을 텐데.
저희 혁신, 아니 뭐.
그래.
오, 그래.
제목까지.
네, 저희 On the Rock We Kiss는요, 감미로운 피아노와 어쿠스틱 기타 사운드의 라틴 기반의 곡입니다.
아, 그렇죠.
너와 나의 내용을 일관성 없게 복잡한 감정을 가사에 표현했습니다.
아, 그리고 이것도 있고, 사실 저희가 수록곡이 있잖아요. 그래서 수록곡이 살짝 스포하자면, 저희 또 팬송이 있거든요, 수록곡 중에.
와.
그래가지고 살짝 스포를 하자면, 누가 불러줄 수 있나요?
이제 그러면은 보컬들이
제 파트 다 같이.
다 같이?
아, 영성 한번 불러줘.
그래, 이거 네 명이서 불러.
너무 다 부르는 거 아니야?
아, 나 그 노래 알아.
하나, 둘, 셋, 넷, 둘, 셋.
I love you, 좀 기다려. 지금 너에게 가는 중이야. 나는 세계 가는 거야.
여기까지. 맞지? 알겠어. 아, 우리 수록곡 하나 더 있잖아.
네, 171
173 수록곡. 야, 173 수록곡 내가 볼때 준서가 부르는 게 맞는 거야.
아, 준서가
어.
혹시 다른가 보네. 뭐 있나 보네.
그거 아니에요? 기억이 안 나?
네, 맞아요.
아, 맞아.
스파이스, 스파이스, 스파이스.
아, 왜냐면 코러스가 내 파트가 아니야. 저는 제 파트를 연습 많이 했기 때문에.
지금 준서 귀가 빨개졌어요. 열심히 하고 있어요.
네. 쉽지 않아, 11명이니까.
그러면 들어야 되죠.
아니, 코러스 파트인 사람 한번 불러줘. 파트가 아니었어.
I shine with no hesitation. I feel alright. 뜨거운 시선 사이.
파타는 한빈이야?
굉장히 중독적인 구간이 있는데요.
중독적인 구간이 있어요.
완전 약간
형이 그거 아닌가? 그거? 맞아.
왜?
Whispers in my lips.
그래서 저희가 수록곡이 지금 저희 BAE173만 녹음한 수록곡도 있고 판타지 보이즈만 하는 곡도 있고, 그리고 아까 말했던 팬송은 같이 부른 거고요. 이렇게 해가지고 저희가 따로따로 같이 하고 한 작업들이 좀 여러 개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너무 재밌게 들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저희 인사하기 전에 한 명씩 카메라 앞에 나가가지고 인사할까요?
이게 BL3이죠? 엘스 사랑해요. 바이바이.
반디에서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반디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 많이 기대해주세요.
안녕. 반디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 안녕 반디.
안녕 엘스. 안녕 반디.
엘스 먼저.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화이팅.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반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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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디.
엘스 반디 사랑해.
엘스 반디 사랑해요.
바이바이.
반디 love you. 엘스는 엄청 love you.
Love you.
반스가 아니고 반디.
반디랑 엘스 합친 거잖아.
S
안녕.
S S S.
안녕.